치자나무. 원래는 이게 이만큼, 이 길이가 이 정도 길었어. 근데 너무 길어서 잘라버렸고, 여기 새순이 나니까 요 위에서 그냥 잘라버렸어. 이만큼 잘라버렸고, 여기도 이게 길이가 이만큼 나왔는데 너무 길게 자라서 이것도 잘랐지. 새순이 나오길래 잘랐지. 이 치자나무는 꽃에도 향기가 좋지만 이게 그냥 나무 자체에서도 향기가 나더만, 이 자르는 것을 또 버리기 아까워서 이렇게 꽂꽂이를 했어. 어저께 꽂꽂이를 했어. 요 두 개. 자른 부분에다가 밝은제 뿌리 잘나게 하는 거 바른 다음에 심었는데 모르겠어. 이게 살을지 죽을지는.